60세가 넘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은 왜 당신을 가볍게 대하는 것일까요? 정말 나이가 문제입니까? 아니면 당신이 스스로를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믿습니다. 나이가 들면 참아야 한다고, 나이가 들면 부드러워져야 한다고, 나이가 들면 말수를 줄이고 물러나야 한다고. 그러나 저는 정반대로 말합니다. 60세 이후에 무시당하기 시작했다면 그것은 나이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말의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연봉을 보고 당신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과거 업적을 보고 고개를 숙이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은 오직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어떤 말로, 어떤 리듬으로, 어떤 눈빛으로 자신을 규정하는지만을 보고 판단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60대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를 낮추는 말을 반복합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참겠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이제는 제 차례가 아닙니다. 이 말들은 겸손이 아닙니다. 지혜도 아닙니다. 그것은 허락입니다. 상대에게 나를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허락입니다. 사람은 말 한마디로 자신의 위치를 정합니다. 말 한마디로 관계의 높낮이가 결정됩니다. 말 한마디로 상대의 태도가 멈추기도 하고 더 거칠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소리 지르지 않는 반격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화를 내지 않고도 상대를 멈추게 하는 말, 논리로 설득하지 않아도 분위기를 바꿔버리는 말, 60세 이후에 반드시 필요해지는 단 한 문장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말은 상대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상대를 굴복시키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이 말을 들은 사람은 더 이상 당신을 얕보지 못합니다. 말수가 줄어들고 시선이 바뀌고 태도가 달라집니다. 왜일까요? 왜 어떤 말은 침묵을 만들고 어떤 말은 무시를 부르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은 곳에 있습니다. 당신이 겪어온 인생의 무게, 오랜 세월 쌓인 내면의 신호, 그리고 스스로도 인식하지 못한 마음의 자세에 있습니다. 이제 그 근본적인 원인을 차분하게, 그러나 정면으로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왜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더 무시를 받게 되는지, 그리고 그 악순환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다음 이야기에서 그 진실을 꺼내 놓겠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무시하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예의 없는 상대 때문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깊은 층위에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60대에 접어들면 많은 사람들이 공통된 변화를 겪습니다. 말의 속도가 느려집니다. 판단을 서두르지 않게 됩니다. 충돌을 피하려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이 자체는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이 지혜가 말로 표현될 때입니다. 사람들은 점점 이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상관없습니다. 그 정도쯤은 이해합니다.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이 말들은 평화로워 보입니다. 성숙해 보입니다. 그러나 관계 속에서는 전혀 다른 신호로 해석됩니다. 상대의 귀에는 이렇게 들립니다. 이 사람은 선을 지키지 않는다. 이 사람은 자기 자리를 주장하지 않는다. 이 사람은 미뤄도 버티지 않는다. 무시는 갑자기 시작되지 않습니다. 조금씩 아주 조용히 쌓입니다. 처음에는 말투에서, 그 다음에는 눈빛에서, 그리고 어느 순간 태도 전체로 굳어집니다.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의도적으로 당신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그렇게 배웁니다. 당신에게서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고 그 방식을 그대로 따라합니다. 그래서 무시당하는 사람의 공통점은 늘 착해서가 아닙니다. 늘 참아서도 아닙니다. 늘 겸손해서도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경계를 말로 지우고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마음속에 이런 두려움이 자주 생깁니다. 괜히 말해서 관계가 틀어지면 어쩌나, 이 나이에 싸워서 무엇하나, 조용히 넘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 두려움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선택은 당신을 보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약한 위치로 밀어넣습니다. 사람은 경계가 분명할 때 존중받습니다. 경계가 사라지는 순간 존중도 함께 사라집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경계를 세운다는 것이 상대를 공격하는 것이라고 착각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예 말을 줄입니다. 표현을 삼킵니다. 불편함을 웃음으로 덮습니다. 그러나 침묵은 언제나 중립이 아닙니다. 침묵은 종종 동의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리고 반복된 동의는 당신의 자리를 점점 낮춥니다. 그래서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강한 말이 아닙니다. 이기는 말도 아닙니다. 상대를 눌러버리는 말도 아닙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당신의 위치를 다시 세우는 말입니다. 조용하지만 분명한 말, 감정이 아니라 기준을 전하는 말. 그 말은 상대를 변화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 스스로를 바로 세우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인생의 철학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왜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더 존중받고 어떤 사람은 조용히 밀려나는지, 그 근본 원리는 다음 이야기에서 드러납니다. 사람이 존중받는 기준은 나이가 아닙니다. 지위도 아닙니다. 말재주도 아닙니다. 존중은 언제나 한 가지에서 시작됩니다. 자기 자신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입니다. 김형석 교수는 평생 같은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사람은 언제 가장 초라해지는가? 사람은 언제 가장 단단해지는가? 그의 대답은 늘 일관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스스로를 설명하려 들 때 약해지고 스스로를 규정할 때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시당할 때 이렇게 반응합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제가 그런 뜻은 아니었습니다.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 말들은 논리적입니다. 정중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자신의 자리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설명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아래에 서 있습니다. 철학적으로 보자면 설명은 방어의 언어입니다. 방어는 이미 주도권을 넘겼다는 신호입니다. 김형석 교수의 사상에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인간의 품격은 주장보다 태도에서 나온다는 점입니다. 품격 있는 사람은 자신을 설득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변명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단지 기준을 말할 뿐입니다. 기준을 말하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 앞에서는 상대도 자연스럽게 속도를 늦춥니다. 이것이 침묵을 만드는 힘입니다. 강요하지 않아도, 설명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침묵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전환이 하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상대를 바꾸면 관계가 바뀐다고. 그러나 김형석 교수의 철학은 다릅니다. 관계는 상대가 아니라 내가 정한 나의 위치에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존중하면 그 존중은 말이 되기 전에 이미 전달됩니다. 목소리의 속도, 문장의 길이, 눈을 마주치는 방식, 말보다 먼저 존재의 태도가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도 함부로 대할 수 없고, 어떤 사람은 정중하게 말해도 계속 선을 넘는 일을 겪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자기 안에 기준이 서 있는가, 아니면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가입니다. 김형석 교수는 노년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노년은 물러나는 시간이 아니라 정리하는 시간이라고. 정리란 사람을 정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를 끊어내는 것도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낮추는 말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60세 이후에 반드시 버려야 할 습관이 있습니다. 불필요한 설명, 과한 배려, 자기 입장을 흐리는 말투, 이것을 버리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말을 배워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질문이 바뀌어야 합니다. 무슨 말을 해야 상대가 조용해질까가 아닙니다. 어떤 태도로 말해야 침묵이 만들어질까입니다. 그 태도를 갖추는 순간 특정한 문장이 필요해집니다. 누구를 공격하지 않으면서 나를 분명히 세우는 문장. 다음 이야기에서는 바로 그 문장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입을 열어야 하는지, 실제로 삶에서 써먹을 수 있는 방식으로 차근차근 풀어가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말의 기술이 아니라 말을 꺼내기 직전의 상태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문장이라도 어떤 상태에서 나오느냐에 따라 상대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문장부터 찾습니다. 무시당할 때 어떤 말을 해야 합니까? 이 한마디면 정말 상대가 멈춥니까? 그러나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나온 말은 아무리 좋은 문장이라도 힘을 잃습니다. 먼저 해야 할 것은 입이 아니라 마음의 정렬입니다. 첫 번째는 속도를 낮추는 연습입니다. 무시당하는 순간 사람은 본능적으로 빨라집니다. 말을 서두르고 설명을 붙이고 감정을 실어버립니다. 이때 반드시 멈추십시오. 한 박자 쉬십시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눈을 피하지 말고 상대를 바라보십시오. 이 침묵은 약함이 아닙니다. 이 침묵은 주도권을 되찾는 준비입니다. 두 번째는 마음속에서 먼저 이 문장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나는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다. 나는 허락을 구하지 않는다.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충분히 서 있다. 이 문장은 소리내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음속에서만 반복하십시오. 이 반복은 당신의 자세를 바꿉니다. 어깨를 펴고 목소리를 낮추고 시선을 흔들리지 않게 만듭니다. 세 번째는 말을 짧게 만드는 훈련입니다. 길어지는 말은 언제나 약해집니다. 강한 말은 늘 짧습니다. 짧기 때문에 여백이 생기고 그 여백이 상대를 멈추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 원칙은 이것입니다. 설명하지 말고 선언하십시오. 감정을 말하지 말고 기준을 말하십시오. 이제 실제로 사용할 문장의 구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문장은 상대를 평가하지 않습니다. 상대를 공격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나의 기준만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그런 방식의 대화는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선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습니까? 화가 느껴집니까? 아닙니다. 차갑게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저 단정합니다. 이 단정함이 핵심입니다. 상대는 이 문장에서 당신의 감정을 찾지 못합니다. 변명도 없습니다. 흔들림도 없습니다. 그래서 상대는 다음 말을 고르기 시작합니다. 속도를 늦추고 말을 아끼고 태도를 조정합니다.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문장을 말한 뒤 절대 덧붙이지 마십시오. 침묵을 견디십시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말해놓고 불안해집니다. 괜히 딱딱했나 싶어 웃어버립니다. 괜히 관계가 틀어질까 설명을 덧붙입니다. 그러는 순간 지금까지 쌓은 모든 힘은 사라집니다. 말은 끝났으면 끝난 것입니다. 그 다음은 침묵이 말하게 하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상대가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색함을 넘기면 관계의 높낮이는 다시 정렬되기 시작합니다. 이 방법은 단 한 번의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복될수록 당신의 이미지가 바뀝니다. 함부로 말 걸 수 없는 사람, 선을 알고 있는 사람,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으로 인식됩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또 하나의 저항이 올라옵니다. 정말 이렇게 해도 괜찮을까? 관계가 멀어지지는 않을까? 외로워지지는 않을까? 이 마지막 두려움을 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방법도 실제 삶에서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두려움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왜 이 침묵이 오히려 관계를 정리하고 보호하는지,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작은 목소리를 어떻게 잠재워야 하는지를 정면으로 다루겠습니다. 이 단계에서 가장 강하게 올라오는 것은 상대의 반응이 아니라 자기 안의 목소리입니다. 괜히 말이 세게 들리지 않았을까? 저 사람이 상처받지는 않았을까? 이 나이에 관계를 망치면 어쩌나? 이 목소리는 매우 교묘합니다. 당신을 배려로 위장한 채 다시 예전의 자리로 끌어내리려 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하겠습니다. 이 목소리는 지혜가 아닙니다. 두려움입니다. 김형석 교수는 인간의 내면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은 익숙한 고통을 새로운 질서보다 더 안전하게 느낀다고. 무시당하는 것이 고통이면서도 그 고통에 익숙해지면 차라리 그 자리에 머무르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화의 순간마다 마음은 당신을 속입니다. 괜히 튀지 말라고, 괜히 문제 만들지 말라고, 조용히 넘어가라고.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문제를 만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기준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기준을 세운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당신을 떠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당신을 존중하지 않던 사람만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을 무시하던 사람이 떠난다고 해서 당신의 인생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리됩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확장이 아니라 정리입니다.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반드시 통과해야 할 시험이 하나 있습니다.
불편함을 견디는 힘입니다. 상대가 침묵할 때의 어색함, 공기가 잠시 얼어붙는 순간, 눈을 피하고 싶은 충동, 이 모든 것을 견뎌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어색함은 파괴가 아니라 재배치이기 때문입니다. 상대는 속으로 계산합니다. 이 사람은 예전처럼 넘어가지 않는다. 이 사람은 선이 있다. 이 사람에게는 방식이 있다. 이 계산이 끝나면 두 가지 중 하나가 일어납니다. 태도를 고치거나 거리를 두거나, 둘 다 실패가 아닙니다. 둘 다 정답입니다. 실패는 단 하나입니다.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웃으며 넘기는 것, 다시 설명하며 낮아지는 것. 한번 기준을 세웠다면 반드시 유지해야 합니다. 유지는 반복으로 만들어집니다. 같은 상황에서 같은 태도로 같은 리듬으로 대응하는 것. 처음에는 손이 떨릴 수 있습니다. 목소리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복될수록 몸이 기억합니다. 이때 아주 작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거울 앞에서 짧은 문장을 말해 보십시오. 천천히, 낮게, 끊어서. 그런 방식은 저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 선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문장을 말할 때 표정을 바꾸지 마십시오. 웃지도 찡그리지도 마십시오. 중립적인 얼굴을 유지하십시오. 사람은 감정에 반응하지만 기준에는 복종합니다. 또 하나의 저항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외로워지지 않을까 라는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시 속의 관계는 이미 외롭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있지만 존재하지 않는 느낌, 말해도 가볍게 흘려보내지는 경험, 이보다 더 깊은 외로움은 없습니다. 기준을 세운 뒤의 고요함은 처음에는 낯설지만 곧 안정으로 바뀝니다. 이 안정은 존엄에서 나옵니다. 당신은 지금 사람을 밀어내는 연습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지키는 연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연습이 충분히 쌓이면 당신은 더 이상 말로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존재 자체가 메시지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들어갑니다. 말과 태도를 넘어 당신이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인지, 이 변화가 만들어내는 새로운 정체성을 다음 이야기에서 분명히 선언하겠습니다. 이 지점에 도달하면 당신은 이미 예전의 당신이 아닙니다. 말 몇 마디를 배운 것이 아니라 자신을 대하는 방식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상대의 반응으로 자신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웃는지 불편해하는지 침묵하는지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당신의 기준은 상대의 태도 밖에 있습니다. 당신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60세 이후에 반드시 가져야 할 정체성입니다. 설명하지 않는 사람, 증명하지 않는 사람, 허락을 구하지 않는 사람. 이 정체성을 가진 사람은 말이 적어집니다. 그러나 말의 무게는 훨씬 깊어집니다. 예전에 당신은 관계를 지키기 위해 자신을 낮췄을지 모릅니다. 분위기를 위해 웃어주었을지 모릅니다. 갈등을 피하기 위해 말을 삼켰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당신은 관계보다 먼저 자기 자신을 지킵니다. 이 변화는 밖으로 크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이 사람은 예전과 다르다. 이 사람은 함부로 대할 수 없다. 이 사람은 자기 선이 분명하다. 이 인식이 자리 잡는 순간 당신의 삶은 조용히 달라집니다. 불필요한 말이 줄어들고 불필요한 관계가 정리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당신을 진심으로 존중하는 사람만 남습니다. 이것이 노년의 품격입니다. 사람을 모으는 힘이 아니라 사람을 가려내는 힘. 김형석 교수의 철학에서 노년은 완성의 시간입니다. 무언가를 더 쌓는 시기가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내려놓는 시기입니다. 당신은 이제 젊은 시절처럼 인정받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충분히 살아왔고 이미 충분히 견뎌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의 삶은 설득의 인생이 아니라 선언의 인생입니다. 나는 이런 방식의 대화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 정도의 선을 지킵니다. 나는 나를 함부로 대하는 관계에 머물지 않습니다. 이 선언은 소리치지 않아도 됩니다. 차분해도 됩니다. 그러나 반드시 일관되어야 합니다. 일관성은 당신을 가장 강하게 만듭니다. 한 번은 강하고 한 번은 무너지는 사람은 결국 다시 무시당합니다. 그러나 늘 같은 태도로 서 있는 사람은 상대의 습관을 바꿉니다. 환경을 바꿉니다. 관계를 바꿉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바꿉니다. 이 정체성을 가진 사람은 혼자가 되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자기 자신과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고요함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존엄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만이 도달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하나입니다. 이 태도와 이 정체성을 마음 깊은 곳에 새기는 일입니다. 일회성이 아니라 삶의 약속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그 약속을 완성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말로 우주에 선언하고 스스로에게 봉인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당신이 어떤 문장을 남겨야 하는지, 어떤 다짐으로 이 삶을 마주해야 하는지 영혼의 차원에서 분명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깨달음은 지나가면 사라집니다. 그러나 선언은 남습니다. 인생은 이해로 바뀌지 않습니다. 결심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결심은 말로 굳어질 때 힘을 갖습니다. 김형석 교수는 늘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사람은 자신에게 한 약속만큼만 자신을 존중하게 된다고. 지금까지 당신은 참는 법을 배워왔습니다. 넘기는 법을 익혀왔습니다. 조용히 견디는 법으로 인생을 유지해왔습니다. 이제 그 역할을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이제부터는 자신을 지키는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주는 당신의 마음을 보지 않습니다. 당신의 행동과 말을 봅니다. 말로 선언하지 않은 결심은 결심이 아닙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요청합니다. 이 영상 아래 아무도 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짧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남기십시오. 다음 문장을 그대로 적으십시오. 나는 나를 함부로 대하는 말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의 기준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나는 존엄을 선택합니다. 이 문장은 주문이 아닙니다. 기도도 아닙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보내는 공식적인 선언입니다. 이 선언을 적는 순간 당신의 무의식은 하나의 기준을 받아들입니다. 앞으로 같은 상황이 왔을 때 당신의 몸과 말은 이 선언을 기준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변화가 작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복되면 환경이 바뀝니다. 사람이 바뀝니다. 그리고 결국 당신의 인생의 결이 바뀝니다. 존중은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언하는 것입니다. 침묵 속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고요 속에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후로 당신은 더 이상 나이로 자신을 설명하지 마십시오. 상황으로 자신을 낮추지 마십시오. 관계 때문에 자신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살아왔고, 충분히 견뎌왔으며, 이제는 충분히 존중받아야 할 사람입니다. 그 존중의 시작은 밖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한 문장에서 시작됩니다.